안녕하십니까, 우근입니다. 헬스장에 관한 리뷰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이런 헬스장은 걸렀으면 좋겠다, 피했으면 하는 헬스장, 우리 피디님하고 편하게 얘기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좋은 헬스장이란 어떤 헬스장이에요?
좋은 헬스장, 음... 직원 입장에서랑 보는 거랑 우리 일반 회원님들 보는 입장이 다 틀리거든요. 제 기준에서는 사실 좋은 헬스장이라는 건 시설이 좋고 삐까번쩍하고 엄청 비싼 기구가 있는 것보다는 운동을 하시는 분들한테 그 동선을 잘 짜맞춘 헬스장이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여기는 스트레칭 존이고 여기는 무슨 하체 존이고 이런 식으로 운동하는 사람 입장에서 동선을 잘 맞춘 데가 결국에는 운동하러 오는 곳이니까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헬스장이니까 헬스를 하기 쉬운 곳을 가야 되는데 요즘에는 약간 헬스장이 카페식으로 해서 인테리어 투자를 되게 많이 해요. 밝게 만들고 운동을 하는 회원님들 입장에서 가장 효율이 좋게끔 동선을 잘 맞춰진 곳. 기본적으로 그런 헬스장은 대표자랑 카드 명세서를 보면 똑같아, 이름이. 제 이름이 이제 우근이니까 내가 만약에 어떤 A라 헬스장을 차리면 이 대표권자는 우근이고 카드 명세서도 우근으로 나와야 되는 거야. 근데 이게 틀리다는 건 정상적인 그런 루트로 허가를 받은 게 아닐 수도 있다. 그 말인 즉슨 내 만에 하나라도 사고가 난다거나, 아까 제가 동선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지금 요양을 하고 있으니까 헬스장까지는 거리가 머니까 집 앞에 어떤 헬스장 끊었어요. 거기 헬스장이 공장형 헬스장으로 머신 엄청 많은 거 유명해요. 근데 제가 거기서 운동을 하다가 살짝 뭐 하다가 어디 부딪혔는데 이거 사실 헬스장의 문제거든요. 내 잘못으로 부딪혔지만 이게 헬스장과 어떤 이 사람의 책임을 반반 나눠가지고 내가 어떻게 보면 보험 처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이거 이거 때문에 시설물로 내가 다쳤어. 그러니까 헬스장에서 너네 이런 이런 거에 대해서 안전적인 문제를 다 책임을 다하지 않았으니까 헬스장의 잘못이 오십, 그 다음에 나도 부주의로 잘못이 오십, 이런 식으로 판례가 있어요. 근데 그 헬스장을 내가 이용하다 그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머신이 엄청 많아서 내가 운동을 하고 있는데 옆 사람이 움직이면 운동을 못하는 곳이었어요. 옆 사람이 지나갈 때까지 운동을 하면 이 사람이 혹시 부딪힐까 봐. 왜냐면 머신이 직선적 움직임도 있지만 요즘에 곡선적 움직임이니까 이 사람이 지나갈 때는 이거를 고려 안 한단 말이지. 어, 내가 이걸 했으니까 저기 있는 머신을 이용하기 위해서 자리 보러 다니는 거지. 이 사람 운동은 난 신경 안 써. 근데 내가 쓰다가 이 사람을 부딪히면 책임 소재가 이제 불분명한 거예요. 근데 그런 헬스장이 되게 많아요. 크게 임대하기에는 너무 유지비가 많이 들고, 그렇다고 작은 헬스장에 적게 머신을 갖다 놓으면 회원들을 모집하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옛날 근무하는 곳에서는 그런 걸로 보험 처리 오 대 오로 간 적이 있었어요. 여기 뭐 성형수술을 해야 된다. 얼굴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화상을 입었거든요. 그래서 전치가 사 주가 나왔어요. 좋은 헬스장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를 개인 돈으로 안 해요. 일상배상 책임을 다 드러나요. 보험이 들어가는 것도 저희가 정상적인 루트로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 보험이 들어가 있는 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물어보죠, 보통. 일상배상 책임이 들어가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해줘요.
아, 처음에 등록할 때 그거 물어봐야겠네요, 그러면.
물어보는 게 좋아요. 저는 상담할 때 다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등록하지 않아도 다른 곳에 가셔도 뭐 상담해도 좋으신데 가시면은 어, 대표권자랑, 그러니까 헬스장 대표랑 카드 명세서가 이름이 같은지, 그다음에 체육시설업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지, 정상적인 그런 신고와 허가를 통해서 체육시설업으로 등록이 되어 있다.
근데 사실 이게 좋은 헬스장의 기준이라고 하는 게 이상한 게 당연한 것들이잖아요.
음. 그렇죠. 뭐 좋은 헬스장은 머신이 좋아야 되고 굉장히 고가의 수입 머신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거를 찐 바이브 동네 형 기준으로 봤을 때 일반적인 분들은 이게 천만 원이든 이천만 원이든 큰 의미가 없어요.
맞아요.
이거는 프로 선수들한테 고안되고 인체 공학적이라는 거지, 그냥 처음에 운동하시는 분한테는 그냥 운동할 때 불편하지 않고 사람이 너무 많지 않고 인사성도 밝은 이런 헬스장이 사실 좋은 거거든요. 요즘에 제가 라이브 때나 영상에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도 운동 짬밥이 이십 년이 넘는데 저도 다친단 말이에요. 저도 모르게 다치는데, 근데 일, 이 년, 삼 년 되시는 분들이 이제 막 이 어깨뽕이 차오른단 말이에요. 운동 좀 하다 보면 힘 좀 세지고 나도 막 삼 대 오백 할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안전에 대해서 되게 둔감해져요. 그러다가 다치면 크게 다쳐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헬스장에서 슬리퍼 신지 마세요. 원판 떨어뜨리면 들기는 오 킬로그램인데 내리면 가속이 붙으니까 좁은 단면에 딱 그 뼈가 맞으면은 탁, 탁 이렇게 분쇄골절 나거든요. 헬스하러 와서 진짜 병원에 몇 달 있을 수도 있다. 저는 첫 번째 하는 행동이 있어요. 그 헬스장에 샤워실과 화장실을 꼭 가봐요. 얼마나 기본적인 청결이나 유지관리 보수가 잘 되어 있는지, 그것만 봤을 때 이 헬스장의 대표는 이 헬스장을 흔히 말하는 사업으로 보는지 꿈으로 보는지가 있어요. 보통 관장이라는 개념이 항상 있거든요. 기구가 다 까지고 소리 나고 뭔가는 바꿔줘야 되고 에이에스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컴플레인을 걸었을 때 개선이 안 되는 곳이 너무 많아요. 이해는 되거든요. 이거 하나 갈면 돈도 많이 들어가고 하니까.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건 내부적인 자본 상황이 안 좋거나 또는 내부적으로 이 돈을 투자했을 때 회수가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끌고 가는 거야. 그냥 다니는 사람만 다니게 만들어버리는 거야. 자기 입맛에 맞는 회원들만 유지하려고. 그래서 샤워실 청소, 냄새, 청소 안 하고 회수 안 하고, 그 다음에 화장실이 너무 더러운 것. 그러니까 딱 보면 알잖아. 하루 청소 안 한 건지 일주일 만에 한 번 청소하는 곳인지, 그런 기본이 안 돼 있는 데가 안 돼 보면은 또 안 좋긴 하더라고요. 여기까지 저희가 헬스장에서 이런 이런 부분은 피했으면 좋겠고 이런 이런 부분은 꼭 체크했으면 좋겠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운동 초보자든 아니면 운동을 좀 하셨던 중상급자분들이든 다 어느 정도는 공감될 수 있는 얘기들을 좀 해봤어요. 이 외에도 개인적으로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좀 다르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일일이 다 답글을 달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달아주시고, 앞으로 여러 좋은 얘기들로 우리 우근 채널 구독자분들과 공감되는 얘기를 많이 하려고 하니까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근이었습니다.